아주 오래전 깊은 산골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신기한 전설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달빛이 가장 밝은 밤에 나타난다는 신비로운 할머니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할머니를 달할머니라고 불렀습니다. 달할머니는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마을 뒤편 언덕 위에 커다란 느티나무 아래에서 실을 잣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실은 보통 실이 아니었습니다. 달빛을 받아 은빛으로 반짝이는 마법 같은 실이었죠. 달할머니가 잣는 실로 짠 옷을 입으면 평생 행복하게 산다더라. 달할머니를 만나면 소원을 하나 들어준다지. 마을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대대로 전해 내려왔지만 정작 달할머니를 직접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만 어떤 이들은 보름달 밤에 언덕에서 드르륵, 드르륵 하는 물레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 마을에 은하라는 열두 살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은하는 아버지 없이 할머니와 단둘이 사는 아이였습니다. 할머니는 몸이 아프셔서 자주 누워 계셨고, 은하는 어린 나이에도 집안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아프세요? 괜찮다, 우리 은하야. 할머니는 괜찮단다. 하지만 은하는 할머니의 기침 소리가 점점 심해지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의 약초로는 할머니의 병이 낫지 않았고 큰 병원에 가려면 먼 길을 나가야 했는데 돈이 없었습니다. 어느 보름달 밤 은하는 잠들지 못하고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달빛이 유난히 밝은 밤이었습니다. 그때 문득 어디선가 드르륵, 드르륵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달할머니다. 은하는 조용히 집을 나와 언덕으로 향했습니다. 평소라면 무서웠을 텐데 이상하게 용기가 났습니다. 언덕 위 느티나무에 가까이 다가가자 정말로 한 할머니가 앉아서 실을 잣고 계셨습니다. 할머니의 머리카락은 달빛처럼 은빛이었고 입고 계신 한복도 달빛을 머금은 듯 은은하게 빛났습니다. 할머니? 달할머니는 고개를 들어 은하를 바라보셨습니다. 할머니의 눈은 별빛처럼 반짝였습니다. 아이고, 이런 밤에 어린 것이 왜 여기까지 왔니? 저, 저희 할머니가 많이 아프세요. 달할머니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해서. 달할머니는 잠시 물레질을 멈추고 은하를 자세히 바라보셨습니다. 내 할머니 말이구나. 그런데 아이야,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기 전에 너는 내 할머니를 위해 무엇을 했니?
은하는 잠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매일 할머니 옆에서 간병을 하고 약초를 다려드리고 이야기도 해드려요. 그런데, 그런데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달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야, 내가 이미 하고 있는 일들이 바로 가장 큰 효심이란다. 하지만 내가 정말 할머니를 사랑한다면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이 있어. 무엇이든 할게요. 이 실을 가져가서 내 손으로 직접 할머니를 위한 옷을 만들어 드려라. 단 조건이 있다. 이 실은 사랑하는 마음으로만 짤 수 있단다. 조금이라도 귀찮다는 생각이 들거나 다른 생각을 하면 실이 끊어져 버린다. 달할머니는 은빛 실 한 타래를 은하에게 건네주셨습니다. 실을 받아든 은하의 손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야, 기억해라. 진정한 효심은 큰 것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정성을 다하는 것이란다. 집으로 돌아온 은하는 그날 밤부터 바느질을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주무시는 동안 촛불을 켜고 조심스럽게 바늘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바늘귀에 실을 꿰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해나갔습니다. 할머니가 이 옷을 입으시면 따뜻하실까? 이 옷을 입고 건강해지셔서 함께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은하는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바느질했습니다. 때로는 손가락이 아파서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할머니를 생각하면 다시 힘이 났습니다. 신기하게도 달할머니가 말한 대로였습니다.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느질할 때는 실이 부드럽게 이어졌지만 잠깐이라도 다른 생각을 하면 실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보름달이 다시 뜰 때까지 은하는 매일 밤 바느질을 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할머니를 돌보고 밤이 되면 바느질을 했습니다. 잠을 자는 시간도 줄였지만 전혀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옷이 완성되었습니다. 은빛 실로 만든 저고리는 달빛처럼 부드럽게 빛났습니다. 은하는 조심스럽게 할머니를 깨웠습니다. 할머니, 제가 만든 옷이에요. 입어보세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은하가 언제 이런 솜씨를. 옷을 입으신 할머니의 얼굴에 미소가 퍼졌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머니의 기침이 멈추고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아이고, 몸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우리 은하 덕분이구나. 그날 밤 은하는 다시 언덕을 찾아갔습니다. 달할머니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실을 잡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정말 감사해요. 우리 할머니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달할머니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아이야, 그 옷이 특별한 게 아니란다. 내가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진짜 약이었던 거야. 제 마음이요? 그렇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면 그 어떤 보물보다도 큰 힘이 생기는 법이야. 내가 한 달 동안 매일 밤 바느질한 그 정성, 할머니를 걱정하는 그 마음이 할머니를 낫게 한 거란다. 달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기억해라. 진정한 효심은 큰 선물을 사드리는 게 아니라 작은 일상에서 정성을 다하는 것이란다. 제팔 장 마이너스 마을에 전해진 이야기. 은하의 할머니는 완전히 건강해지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신기한 일을 보고 모두 놀랐습니다. 은하가 정말 달할머니를 만났다니. 역시 효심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시킨다더니. 은하는 마을 사람들에게 달할머니께 들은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진정한 효심은 큰 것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정성을 다하는 것이라고요. 그 후로 마을의 젊은이들은 은하를 본받아 부모님께 더욱 정성스럽게 효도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마을에는 병든 노인들이 하나둘 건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은하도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자들에게 달할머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할머니, 달할머니는 정말 있어요? 그건 내가 정말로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만 알 수 있단다. 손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럼 저도 달할머니를 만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하지만 달할머니를 만나려고 하지 말고 먼저 내 마음속에 사랑을 키워보렴. 그러면 달할머니가 아니어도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 거야. 지금도 그 마을 사람들은 보름달 밤이 되면 언덕에서 드르륵, 드르륵 하는 물레 소리를 듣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지극한 사람들에게는 달할머니가 나타나 지혜를 전해준다고 전해집니다.